아, 얼마 만에 주말이야. 음, 숨만 쉬어도 행복해. 수지. 어? 무슨 소리지? 수지, 여기야, 힘내. 어? 여기 왜 있는 거야? 힘내핑. 아니, 현관문 놔두고 왜 테라스로 왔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수지. 얌얌핑, 아아핑, 삐뽀핑, 퐁당핑이랑 숨바꼭질을 하고 놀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어디에 숨었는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 힘내. 어떡해. 그럼 우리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야 되지? 아, 수지! 이걸 받아, 힘내. 와! 이건 미스틱 하트윙이랑 미스틱 하트 윙보우잖아. 미스틱 하트윙이랑 미스틱 하트 윙보우로 열쇠 티니핑을 찾아서 캐치하는 거야, 힘내. 알겠어. 음, 그럼 우리 어떤 티니핑의 힘을 빌려서 열쇠 티니핑을 캐치하지? 음, 하추핑의 힘을 빌려볼까? 사랑이 피어난 하추핑 타임! 좋아, 수지. 준비됐으면 먼저 얌얌핑부터 찾아보자, 힘내. 그럼 얌얌핑이 어디 있을까? 케찹통? 종이컵? 휴지? 종이컵에 숨어있을 것 같지 않아, 힘내? 어? 뭔가 여기 종이컵 안에 있을 것 같아. 없어. 어? 저기 케찹에 있나? 여기에도 없는데 왠지 헉! 저 휴지가 수상한 것 같아. 수지 말대로 수상한 것 같아. 어, 여기에 왠지 휴지 뒤에 저기 뭐 있는 것 같아. 캐치해보자, 힘내. 좋았어. 이제 찾았다. 미스틱 하트윙 보. 어? 어떻게 찾았지? 배고파, 얌얌. 수지, 간식 있어, 얌얌. 피리피리 캐치링 열쇠 티니핑 얌얌핑 캐치. 얌얌핑 너무 귀엽다. 우리 친구들 빨리 찾고 같이 맛있는 거 먹자. 아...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건 아아핑 목소리인데 힘내. 아아핑의 목소리 왠지 저쪽 스피커에서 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저 꽃 모양 아아핑의 장식이야, 힘내. 아아핑 맞는 것 같아. 그럼 한번 캐치해볼까? 미스틱 하트윙 보! 퓨! 아, 어떻게 찾았지? 수지, 내 노래 들어볼래? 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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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enieping 매일매일 매일 궁금해. 아핑 노래 진짜 잘한다. 근데 이제 캐치될 시간이야. 피리피리 캐치링! 열새티니핑 아핑 캐치! 수지 대단해. 벌써 절반을 찾았어, 힘내. 이제 퐁당핑과 삐뽀핑이 남았나, 힘내. 음, 근데 나 다리가 너무 아파. 우리 소파에서 좀 쉬다 갈까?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조금만 더 힘내. 그나저나 삐뽀핑은 어디 숨어 있으려나, 힘내? 삐뽀핑? 삐뽀핑은 우리 아픈 친구들을 도와주는 친구니까. 아, 아, 나 다리가 너무 아파. 헉, 수지, 왜 그래? 어디 다친 거야, 힘내? 에이, 안 나오네. 아니, 나는 아픈 척하면 나올 줄 알았지. 아, <laughs> 수지, 똑똑하다, 힘내. 어? 근데 저기에 거울머리띠가 있어. 어디, 어디? 삐뽀핑을 찾은 거야, 힘내? 우리 한번 캐치하러 가볼까? 여기인 것 같아, 삐뽀핑. 헉, 맞지, 맞지? 그럼 캐치해볼까? 미스틱 하트윙 보 퓨! 어? 뭐야, 어떻게 찾은 거야? 아니, 나 아까 다리 아팠는데 왜 안 나왔어? 내가 다리 치료해줄게, 삐뽀. 피리피리 캐치링! 열새티니핑 삐뽀핑 캐치! 삐뽀핑 찾아서 다행이다. 이제 누구 남았지? 얌얌핑도 캐치했고, 아아핑도 캐치했고, 삐뽀핑도 캐치했고, 이제는 퐁당핑만 남았네. 퐁당핑! 퐁당핑 어딨어, 힘내! 어딨어? 퐁당핑은 어디 있을까? 이제 여기 있나? 어, 여기 밑에 있나? 없는데 어디 있을까? 퐁당핑 어딨어, 힘내? 음, 왠지 저쪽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헉! 무슨 소리야? 방금 들었어? 무서워, 수지. 이게 무슨 소리야, 힘내? 나도 무서워. 왠지 근데 저쪽에서 나는 소리인 것 같아. 화장실인가? 여기 있는 것 같아. 어? 찾았다, 퐁당핑! 그럼 바로 캐치해볼까? 미스틱 하트윙 뽕 큐! 어디 수영할 곳 없나, 퐁당? 물놀이가 제일 좋아, 퐁당! 퐁당핑, 여기서 뭐하고 있었어? 일로 와. 너 너무 귀엽구나. 하지만 이제 내가 잡아야겠어. 피링피링 캐치링!
열새티니핑, 퐁당핑, 캐치! 휴, 다행이야. 친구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힘내. 수지, 근데 우리를 어떻게 찾은 거야, 퐁당? 맞아, 잘 숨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캐치한 거야, 삐뽀? 이 미스틱 하트윙과 미스틱 하트윙 보우가 있어서 가능했지. 미스틱 하트윙으로 우리가 있는 곳을 볼 수 있었던 거구나. 그것만 있으면 숨어있는 다른 열쇠핑들도 찾을 수 있겠네. 그렇지. 근데 얘들아, 응? 배고프지 않아, 얌얌? 아, 뭐야, 얌얌핑. 나도 사실 너무 배고파. 우리 그럼 뭐 시켜 먹을까? 나는 오늘 힘들었으니까 치킨 먹고 싶다, 힘내. 나는 피자 먹고 싶어, 퐁당. 와, 다 맛있겠다. 그럼 치킨이랑 피자 두 개 다 시켜 먹을까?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 먹자. 야, 너도 한 입 먹고, 먹고. 음, 너무 맛있다. 한 입 먹어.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